오고 일 차식으로 나눈 것, 나눈 게 저럴 때, 자, 이 몇 차로 나눈 나머지야? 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야. 자, 이건 서술형, 학교 서술형 시험에도 되게 많이 나오고 나머지 정리가 시험 범위에 나오면 꼭 한 문제 나옵니다. 자, 일단 에프엑스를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검산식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돼 있고, 에프엑스를 일 차로 나눈 나머지니까 f의 얼마가 사다? 에프의 일이 사다. 일단 이거 적어놓고, 그 다음 삼 차식 에프엑스, 아, 에프엑스를 삼 차식 x제곱 플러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은 다른 애겠지만, 자, 나머지 몇 차야? 삼 차로 나누니까 몇 차? 이 차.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적으면 안 된다고. 자, 왜냐면 얘를 적으면 미지수가 몇 개야? 세 개잖아. 미지수가 세 개면 아는 게 세 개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찾을 수 있는 게 에프의 일이 사다 하나 있고, 얘를 절대 모르니까 얘를 날리고 싶은데 얘를 날릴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풀마 i가 있긴 있거든. 근데 그거 넣으란 얘기가 아닌 것 같잖아. 그래서 자, 쌤 이유는 다시 한번 기억을 떠올리라고 설명은 해줄 건데 너희는 그냥 버릇처럼 그냥 쓰셔야 됩니다. 자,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면 삼 차로 나눈 나머지를 주면 항상 이 삼 차가 인수분해가 될 거고, 인수분해 했을 때 이 차랑 일 차가 있을 거란 말이야. 그 이 차로 나눈 나머지를 똑같이 준다고 했어. 여기 삼 차로 나눈 나머지는 그 삼 차가 인수분해 돼 있을 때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준다고 했어. 그럼 이 나머지 우리 뭐라고 적기로 했지? 얘랑 여기에 똑같이 있는 이 차 앞에 A 하나 붙이기로 했고, 그 다음에 이, 이 똑같이 있는 이 차로 나눈 나머지를 뒤에 따라 적기로 했었다. 자, 이걸 외워야 돼요. 근데 왜 이런지는 쌤 설명을 해줄게. 자, 일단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있는데 나는 야, 얘랑 얘는 어차피 똑같잖아. 그럼 좌변이 똑같이 에프엑스인데 이 차로 나눈 나머지, 얘는 삼 차로 나눈 나머지야. 그럼 나는 그냥 이걸 안 주고 이것만 딱 줬을 때 나한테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궁금하대. 만약 이렇게 했어. 그럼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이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예요. 저건 마, 맞아 안 맞아? 얘로 나눴을 때 이게 나머지가 가능하나? 안 되잖아. 왜 안 돼? 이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일 차 이하여야 되는데 나머지가 너무 큰 거지. 그럼 이런 등식을 주면서 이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면 얘를 적으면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우리 어떻게 하기로 했지? 이게 너무 크니까 얘를 얘로 뭐 하기로 했어? 나누기로 했던 거 기억나지? 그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a 되겠죠? 그리고 에이엑스제곱에 플러스 a 될 거고 빼면 bx 플러스 c 마이너스 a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얘는 얘 더하기 얘 플러스 얘니까 이놈을 x제곱 플러스 일은 그대로 적고 x 마이너스 일에 q 다시 x 적고 이 아이 대신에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이걸로 적읍시다. 그럼 플러스 a에 x제곱 플러스 일에 플러스 bx 플러스 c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돼요. 그럼 봐봐. 얘를 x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이 궁금해. 그럼 지금 이 항에서도 x제곱 플러스 일을 들고 있고 이 항도 x제곱 플러스 일을 가지고 있잖아. 이해돼? 그럼 인수분해를 x제곱 플러스 일을 앞으로 뺀다고 생각하면 여기 남은 게 x 마이너스 일에 q 다시 x, 얘 뺐으니까 남은 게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 혼자 남은 게 bx 플러스 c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얘랑 얘를 한번 비교해 볼래? 좌변이 똑같이 에프엑스란 말이야. 얘도 똑같이 이 차죠? 그럼 이 큐엑스랑 얘가 사실 똑같았다는 얘기야. 이까지 해야 돼. 그 다음에 얘랑 얘가 똑같다는 얘기야. 됐어? 그럼 사실 b가 얼마였다는 얘기지? 일이었다는 얘기고 얘가 일이었다는 얘기고 얘를 계산한 게 마이너스 오였다는 얘기야. 다시 위로 올라가 볼게. 이게 일이고 이게 마이너스 오라며. 됐니? 그럼 얘를 다시 적으면 위에서 똑같이 a x제곱 플러스 일에 얘 플러스 x 마이너스 오라고 적을 수 있나 없나? 있다는 얘기야. 알겠죠? 이런 이유에 의해서 이렇게 되는 건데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똑같은 이 차를 줄 거고 그 이 차 앞에 a 하나 붙이고 뒤에 있는 나머지 따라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이해했으면 얘는 지울게요. 자, 그럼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얘를 이제 이렇게 안 적기로 했다고. 똑같이 이 차로 나눈 나머지를 줬으니까 그 똑같은 이 차 앞에 a 하나 붙이고 그 나머지 따라 쓰기로 한 거야. 그럼 이제 이게 전체 이게 나머지가 되는 거거든? 모르는 거 몇 개 남았어? A 한 개 남았잖아. 그거 구하라고 위에서 얘를 준 거야. 얘를 써먹으려면 x 일을 넣으면 f의 일은 여기 일 넣는 순간 다 같이 영 돼서 날라가죠. 그 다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데 그게 사라고 했으니까 a가 얼마였다? 이였다 구해진다는 얘기지. 그럼 얘가 이였고 이게 뭐가 된다? 나머지가 된다. 전개만 하면 됩니다. 이해돼? 자, 그럼 하나 이제 빨리 바로 해보자. 자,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또 이 차로 나누었을 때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몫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가 이렇단다. 아니네. 얘로 나누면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네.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니까 f 얼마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그 다음 에프엑스를 자, 얘 인수분해 되거든요. x 플러스 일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되고 q 다시 x 나오고 이거 몇 차야? 이 차. 그 이 차 이제 뭐라 적을 거야? 바로 불러보자.
A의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 적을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럼 이게 나머지인 거고 f의 마이너스 일은 이다를 통해서 a만 찾아내면 됩니다. 그럼 이 나머지의 상수항은 근데 a, 어, a 찾아내야 되겠네. 나머지의 상수항은 여기서 상수항 계산하신 것만 적으면 되는 거고. 됐죠? 어, 계산은 직접 하는 걸로. 자, 그 다음 인수정리. 자, 에프엑스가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는 나머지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일 차로 나눈 나머지가 f의 얼마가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집어넣으면 영이니까 a 바로 나오겠죠? 넘어갈게. 그 다음 x에 대한 다항식 쟤가 제로 나누어 떨어진대. 그것도 마찬가지잖아. x 삼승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인수분해 됩니다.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qx 이렇게 된 거야. 자, 이건 같이 봐봐. 자, 얘는 a랑 b를 찾는 방법이 두 개가 있어. 둘 다 알아놓으셔야 돼요. 일단 얘 그냥 갖다 버릴 생각하면 x에 뭐 넣으면 돼? 일이랑 이 넣으면 되잖아. 그렇게 찾는 거는 그럼 연립방정식으로 ab 찾으면 되겠죠? 그렇게 해도 되고, 인수정리는 어차피 인수분해가 이렇게 됐다는 얘기니까 이 뒤에 몇 차 있을까요? 일 차 있는 거지. 맞지? 그리고 여기에 엑스엑스가 있는데 엑스 삼승이니까 얘 뭐 있으면 되겠어? x 있으면 되고 하나만 모르겠어. c 할게요. 그럼 c 찾을 수 있단 말이야. 왜? 여기서 지금 힌트를 준 게 이 차 앞에 있는 계수가 얼마야? 영이잖아. 맞지? 그럼 내가 얘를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에 x 플러스 c라고 정리하면 이 차가 나오는 놈이 씨엑스의 제곱, 얘랑 얘를 계산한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밖에 없거든? 맞죠? 얘랑 얘는 어차피 이거 두 개에서 이 차인 거고 이거 두 개에서 이 차인 거고 나머지 이 차가 나오는 애가 없잖아. 그럼 이거 두 개 계산해서 얼마가 돼야 된다고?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c가 얼마다? 삼이다가 나올 거고, 마찬가지 계수 비교법으로 일 차랑 상수항 찾으시면 됩니다. 저 둘 다 알아놓으면 여러 가지 풀 수 있을 거야. <clears throat> 그 다음 어, 자, 얘는 이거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자, 에프엑스가 얘로 나누어 떨어진단다. 에프일이 얼마다? 영. 그럼 일 넣으면 바로 A 찾아지겠지. 얘도 아까랑 똑같아. 엑스 마이너스 일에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니까 몫이 q-x다 하면 일 넣고 일 넣으면 영 나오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영 나오니까 인수분해 쓰시면 됩니다. 근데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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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 연립방식 쓰시면 됩니다. 근데 얘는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진다. 이렇게 적어버리면 너희가 이거 날릴 수 있는 값 뭐밖에 없어? 일밖에 없거든? 그럼 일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a 플러스 b는 영이다. 이러면 뭐가 나오나? 안 나온단 말이야. 모르는 게 두 개니까. 그럼 이런 애는 이렇게 풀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럼 이런 애는 결국 얘가 이 차니까 이거 뒤에 몇 차다? 일 차다. 그럼 얘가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니까 너도 x로 시작할 거고 여기 있는 상수항만 찾아보자. 그래서 계수 비교법으로 c 찾은 다음에 에이비를 찾으셔야 된다고요. 얘는 이렇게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도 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가 검산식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떨어진단다. 그 다음 일단 문제를 해서 물어본 게 x 플러스 이를 x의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구하고, 몫은 뭔지 몰라도 되는데 나머지는 얘가 이 차니까 뭐라고 적을 거야? ax 플러스 b. 자, 그러면 일단 내가 ax 플러스 b를 찾아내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게 이거 날릴 놈 알아야 되잖아. 그럼 x에 영을 넣어서 x마다마다 영을 넣는 거니까 f의 이가 여기 영, 영, 영 집어넣어서 날아가면서 b가 된 거잖아. 맞죠? 그 다음에 x에 또 뭐 넣을 거야? 마이너스 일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일 넣으면 f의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면 날아가고 마이너스 a 플러스 b야. 그래서 내가 찾아야 되는 게 결국 f의 이랑 에프의 일인 걸 먼저 확인하시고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럼 x에 일 집어넣으면 f의 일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에프의 일 얘가 얼마였다? 이였다 찾을 수 있고, x에다가 이 집어넣으면 f의 이 마이너스 이도 영이니까 얘도 이였다 찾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내가 먼저 알아야 되는 게 뭔지 보고 위로 가는 게 조금 더 어려운 문제 풀 때 수월할 거예요.
일을 넣으면
어, thank you. 마이너스 일이죠? 여기, 여기만 잘못 적었네. 마이너스 일이고. 이거 뭘 잘못 적었네. 이, 일, 마마 맞잖아. <clears throat> 맞다. 여기, 아니, 맞지, 맞지. 이거 말한 거 아이가? 여기 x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서 일 되는 거 맞잖아. 어, 맞지? 어. 오케이. 자, 그 다음 조립제법 기억나지? 어떤 삼 차식을 일 차식으로, 야, 조립제법은 무조건 약속이 있었어. 몇 차식으로 나눌 때만? 일 차식으로 나눌 때만. 거기에다가 일 차 앞에 있는 계수가 반드시 뭐 해야 돼? x 앞에 있는 계수가 반드시 일일 때만 쓸 수 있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는 거는 바로 못하고 이제 조작을 해야 됐었다. 그거 좀 이따 다시 알려줄게요. 일단 얘는 일 차식으로 나누는데 최고차항의 계수도 일이니까 자, 바로 얘를 뭐 굳이 이건 거꾸로 가라는 얘기잖아. 얘랑 얘가 더해져서 얘가 됐지. 이거 얼마라는 얘기야? 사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돼. 그 다음에 얘랑 얘가 곱해져서 얘가 되니까 십일이었다는 얘기고, 얘랑 얘가 더해져서 얘가 되니까 삼이 됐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랑 얘가 곱해져서 팔이 됐으니까 뭐 사였다는 얘기고, 더했으니까 이였다는 얘기고, 얘랑 얘가 곱해서 얘가 됐으니까 일이 됐다는 얘기고, 뭐 이런 애 찾으라는 얘기야. 맞지? 얘 넘어갈게요. 중요한 게 아니죠. 자, 이거. <clears throat> 자, 일단 얘를 일 차식으로 나눈 데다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thank you하게 일이야. 그럼 얘를 얘로 나눈 걸 조립제법을 쓰려면 항상 얘를 영으로 만들어준 x값을 여기다 적기로 했다. 그럼 이제 쭉 조립제법 했을 때 이게 뭐가 된다고? 몫이고, 이게 뭐였어? 나머지였어. 자, 검산식 쓰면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얘는 얘로 나눴다는 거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으로 나눈 거고, 그때 몫이 얘니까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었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십이었어. 근데 나는 이걸로 나눈 나머지가 안 궁금하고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궁금하대. 얘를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만들어줘야 되잖아. 그럼 여기 내 맘대로 뭐 곱해야 돼? 이 곱해야 되지? 근데 내 맘대로 곱하면 돼, 안 돼? 안 돼. 지금 다시 뭐 곱해줘야 된다고? 이분의 일 곱해줘야 돼. 그럼 좌변은 아무것도 안 건드렸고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 곱하기 얘니까 곱하기는 자리 막 바꿔도 되니까 얘 두 개 먼저 곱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만들어 놓으시고, 얘 두 개 곱해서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만들어 놓고, 니는 아무 짓 안 했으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를 이놈으로 만들었을 때 이게 진짜 몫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어... 자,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대표 문제는 아닌데, 자, 일단 한번 해볼게. 자, 에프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 존재법을 두 번을 썼단다. 자, 이게 당연히 에프엑스겠지. 자, 이거 막 올라가서 막 빈칸 채우라는 얘기가 아니야. 얘가 에프엑스일 거야. 자, 일단 이까지만 봅니다. 이까지만. 이까지를 보면 에프엑스를 뭘로 나눈 거야? 뭘로 나눈 거지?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눈 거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 아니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요게 몫인 상황이죠, 지금. 이게 큐엑스 얼마인지 모르겠어. 큐엑스고 나머지가 플러스 오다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그 다음 이제 밑에 거 보세요. 밑에 거. 얘를 보면 내가 이걸 아까 큐엑스라고 적었잖아. 이 큐엑스를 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눴더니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인 거야. 그래서 검산식 큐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곱하기 얘 더하기 얘라고 적어줘야 되겠죠? 이 큐엑스 대신에 가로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얘가 몫이니까 몫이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얘랑 얘가 곱해져 있다는 건 이놈이랑 이 전체가 곱해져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분배해줘야 되겠지, 반드시. 그럼 에프엑스는 얘 분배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완전 제곱에 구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돼 있고, 얘를 다시 여기에도 분배해줘야죠. 그럼 마이너스 삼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돼 있는 거고, 분배 다 해줬고 남아있는 플러스 오 혼자 적으시라고. 여기까지 됐지? 자, 근데 나한테 얘로 나눈 에프엑스를 이놈으로 나눈 나머지랑 몫이 궁금하댔거든? 그럼 얘가 아니잖아. 얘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만들어줘야 되죠? 근데 얘는 지금 제곱이란 말이야. 그럼 이 안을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만들어주려면 삼을 곱해야 돼? 구를 곱해야 돼?
삼, 구, 삼, 구, 뭐? 구를 곱해야 됩니다. 왜냐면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야 되잖아. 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제곱이 돼야지. 얘를 삼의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전체 제곱으로 해서 분배, 분배돼서 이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요 놈이 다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거 전체의 제곱 이렇게 다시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럼 여기에다 뭐 곱해줘야 된다고? 내 맘대로 구를 곱해줘야 된다고. 그럼 다시 뭐를 곱해야, 곱해줘야 돼? 구분의 일을 곱해줘야 되는 거지. 여기까지 해야 됐어? 그래서 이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삼의 제곱이니까 이 제곱 안으로 들어가서 에프엑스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이 됐고요. 이것도 얘 곱한 거야. 그럼 구분의 일이랑 얘를 다시 곱해주면 되잖아. 이해돼? 그럼 구분의 일이랑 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될 거고요. 얘는 아무것도 안 건드렸으니까 이대로 놔두시면 된다고요. 여기까지 돼. 그럼 에프엑스를 이 이 차로 나눴더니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몫이 되는 거고 이게 뭐가 되는 거야? 나머지가 되는 거지. 왜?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일 차 괜찮잖아. 오케이. 어. 자, 이건 대표 문제가 아니었어. 다시 혼자 천천히 한번 풀어보세요. 자, 백팔십육 번 나왔다. 어, 이거 우리 예전에 많이 했었다, 쌤이랑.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 마이너스 일 넣어도 삼, 일 넣어도 삼, 이 넣어도 삼이란다. 자, 에프엑스 뭐라고 써야 됐었어?
X
x 플러스 일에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
플러스
그렇지. 기억하네. 자, 쌤 이런 애 나오면 영으로 놔두랬어. 영으로 놔두고 마이너스 일 넣어도 영, 일 넣어도 영, 이 넣어도 영이라는 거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긴데 영이 아니고 삼이라고 했으니까 뒤에 삼 붙이면 되는 거야. 그래야지 마이너스 일 넣으면 다 영 되면서 삼, 일 넣으면 다 영 되면서 삼, 이 넣어도 다 영 되면서 삼이 되니까. 그럼 나한테 이거 물어봤으니까 아, f의 마이너스 이가 얼마니? 물어본 거니까 그냥 마이너스 이만 넣어서 계산하시면 되죠. 자, 꼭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clears throat> 이건, 이건 또 조금 달랐는데 이것도 나온 적 있었는데 기억하는지 봅시다. 자, f의 일은 이번에 아까는 f의 일이랑 f의 이랑 f의 삼이 영이다. 이게 제일 쉬운 문제고 사실 이게 오다. 이게 그 다음 쉬운 문제고 얘가 이제 조금 어려운 거였죠. 어, 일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이, 삼 넣으면 삼이라고? 에프엑스는 뭐였지? 일 넣으면 일, 이 넣으면 이, 삼 넣으면 삼. 어, x. 일단 삼 차식이야. 삼 차가 나와야 돼. 기억나는 사람 얘기해봐.
기억을 짠 해봐. 자, 일단 힌트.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시작은 똑같아. 뒤에 뭐 붙으면 될까? 어? 맞아. 뭐라고? 맞아. 플러스 x. 잘했어. 자, 일 넣으면 이거 아이디. 이거 푸는 거잖아. 일 넣으면 일 넣어야 되는데 일 넣으면 다 영 되고 다시 일이 나와야 되고 이 넣, x에 이를 넣으면 다 영 되고 다시 이가 나와야 되고 삼 넣으면 다 영 되고 다시 삼이 나와야 되니까 다시 그대로 x가 있으면 되는 거죠. 이까지 해야 돼. 자, 근데 이게 쌤 헷갈려요 라고 하면, 자, 두 번째 방법, 첫 번째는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서 일 넣, 일단 일, 이, 삼을 넣었을 때라고 얘기하니까 인수분해 이렇게 쓰시고 x에다 일을 넣으면 다시 일이 돼야 되는 거고 x에 이가 되면 이거 어차피 다 영인데 이가 돼야 되는 거고 x에 삼 넣으면 어차피 삼이 돼야 되는 거니까 x에 넣었던 게 다시 x에서 나와야 되니까 뒤에 플러스 x라고 생각하셔도 된다고요. 이게 헷갈리면 자, f의 일이 일이라는 거는 넘길게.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다는 얘기죠. 얘 넘기면 f의 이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얘기죠. 얘도 넘기면 f의 삼 마이너스 삼은 영이라는 얘기죠. 여기까지 됐나? 그럼 자, 일단 헷갈리면 이 아이를 쌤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x 보여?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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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리에 있잖아. 똑같이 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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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자리인 거야. 이거 는 영으로 일단 바꿔놓을게. 그럼 이 아이가 우리가 항상 쌤이 근이라는 건 대입하면 성립하는 게 근이잖아. 얘가 지금 일 넣으면 대입 성립한다잖아. 그럼 얘가 x는 일을 근으로 가진다는 얘기야. 그다음 이런 방정식이 이 넣으면 대입 성립하니까 x는 이도 근으로, 근으로 가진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얘가 삼 대입하면 성립한댔으니까 x는 삼도 근으로 가진다는 얘기야. 야, 근데 A, 에프엑스가 어차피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잖아. 이걸로 시작하는 애였단 말이야. 그럼 이 아이도 어차피 삼 차식인 거잖아. 뒤에 삼 차식 뒤에 x 하나 빼봤자 어차피 삼 차식이지. 최고차의 계수도 어차피 일인 거지. 음, 헷갈리면 쌤이 이렇게 바꿔놓을게. 얘를 일단 에프엑스 마이너스 x는 영이라고 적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이게 헷갈리면 쌤이 얘를 에이치엑스로 치환할게요. 그럼 에이치엑스는 영의 근이 일, 이, 삼인 거야. 어차피 얘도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식이거든. 그럼 얘가 일, 이, 삼을 근으로 가진다는 거는 에이치엑스가 결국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된다는 얘기지. 맞아. 이라, 이거, 이거, 이걸 근으로 가진다고 했으니까. 그래놓고 다시 에이치엑스 자리에 원래 있던 식 집어넣읍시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x가 되는 거니까 에프엑스는 하고 정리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x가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해야 돼요. 자, 일단 얘는 단순하게 이렇게 쓰는 거 기억해 놓으시면 제일 좋고요. 근데 여러 가지 문제를 풀려면 이 방법을 기억해 놓는 게 더 좋습니다. 학교 서술형에서는 이렇게 써야 될 거예요. 알겠죠? 자, 이건 좀 씁시다.
뭐 학교 서술형에서도 이렇게 바로 적으면 틀렸다고 할 수는 없지. 근데 이제 선생님에 따라서 시험이 너무 쉬웠으면 감점을 줄 수 있어요. 어, 중간 과정이 없어라고. 아, 근령이가 예문인데 문현이랑 같이 수업한대? 맞아. 아니야. 어, 일단 그, 그렇게 얘기하셨나? 예문 두 명이잖아, 맞지? 어.
다솜이 토요일 날 세 시에 끝나면 안 돼요. 뭐가 걸려요?
국어. 근데 국어가 문제가 아니고 지금 이제 삼월 때부터 미술학원을 가야 되는데 미술학원이 목금토예요.
응,
근데 목요일 날 영어학원이 목요일 없어요? 있잖아.
응.
그럼 목요일 날 만약에 다른 학원을 가야 돼서 미술을 못 가면 토요일 날 풀로 수업을 해야 돼. 오전, 오후 다. 그래서 국어도 다른 요일로 바꿔야 돼.
음, 그거 빨리 그거 얘기했는데.
그러니까.
응,
근데 이제 난 영어가 안 나왔어. 영어 나오면 근데 국어는 그래도 개별이니까 좀 조절을 해주는 것 같더라.
응. 그러니까 바꿀 수 있지, 토요일도.
그러니까 토요일은 영어를 미술학원을 쭉 가야 된다니까.
데레사가 화목, 데레사가 화목토거든.
두 시부터 다섯 시.
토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두 시부터 다섯 시인데 목요일 날도 학원을 간다고 못 오면 목요일 날 학원을 못, 못 오면 토요일 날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두 시부터 다섯 시 다 들어야 돼. 아, 미술하는 애들 그게 문제더라.
다솜이랑 채원이랑 원영이랑 다 그런 거지.
얘들 화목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라더만. 그럼 화목만 하면 되잖아. 채연이가 나한테 여덟 시 반부터 열한 시라던데. 화목으로 몰지.
응?
화목으로 몰지.
일단 있어봐요.
응. 자, 여기까지.